예수님, 어서 오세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나사로 오빠, 예수님 오셨어. 빨리 나와봐. 예수님, 또 이야기해주세요. 하나님 나라 이야기는 언제 들어도 너무너무 즐거워요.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것은 많은 사람들이 나를 믿고 구원을 받기를 원하셨기 때문이란다. 기억하렴.
네, 예수님.
네, 예수님.
저 사람이 나사로를 살린 예수란 자요.
그렇네. 내가 그 장면을 직접 눈으로 보지 않았겠는가. 정말 대단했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나도 지켜봐야겠어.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 나의 가장 소중한 향유를 드릴 거야. 예수님, 선물을 드리고 싶어요.
이건 아주 값비싼 향유가 아니오.
와, 저 향유는 1년 내내 열심히 일을 해야 살 수 있는 귀한 향유인데.
이렇게 소중한 건 결혼식 같은 아주 큰 잔치가 있을 때 꺼내야 하는 거 아닌가.
예수님, 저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가장 귀한 향유를 예수님께 드려요.
아니, 저 비싼 향유로 뭐라는 거지? 와, 향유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향기가 나다니.
나를 너무 기분 좋게 해.
마리아! 지금 이게 무슨 짓이오? 이렇게 비싼 향유는 팔면 아주 많은 돈을 가질 수 있다는 걸 모르오. 그 돈이면 가난한 사람들도 도와줄 수 있을 만큼 아주 비싼 거란 말이오.
저는...
쓸데없이 이렇게 모두 부어버리면 어떻게 해요? 가룟 유다의 말이 맞아. 아이고, 아까워라.
듣고 보니 그렇네. 아까워.
마리아가 쓸데없는 일을 한 거야. 마리아야, 너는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주었구나. 참 기쁘다. 네가 한 일은 앞으로 십자가를 지게 될 나에게 아주 특별한 선물이란다.
예수님.
가룟 유다, 마리아는 나에게 아주 좋은 것을 주었어. 마리아가 오늘 내게 준 소중한 선물은 앞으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지게 될 거란다.